안녕하세요. 더좋은집 최민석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은 여주시 점동면 처리입니다. 자, 신축 전원주택인데요. 지금 두 채를 분양하고 있고 일전에 영상으로 한번 소개해드렸던 현장이거든요. 제가 다시 한번 나와봤습니다. 그 이유가 있는데요. 최초 분양가 3억 7천만 원에서 1천만 원이 인하된 3억 6천만 원으로 다시 책정이 되었습니다. 이곳은 아주 고즈넉한 전원마을 현장에 위치해 있어서 상당히 조용하면서 새소리까지 아주 은은하게 잘 들리는 숲세권에 위치한 전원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지 면적은 총 124평이고 도로 지분은 국유지로 지금 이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옆 면적은 단층주택으로서 35평을 사용하는 아주 널찍한 면적을 잘 갖추고 있고, 옆쪽에 또 한 세대가 있는데 옆 세대는 대지 면적이 좀 더 넓기 때문에 분양가 3억 7천만 원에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기반시설 또한 아주 훌륭해요. 여기는 마을 공용으로 이루어져 있는 LPG를 사용해서 도시가스와 별 차이 없는 요금으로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메리트가 있고요. 상수도의 오폐수 직관입니다. 아주 완벽한 기반시설을 잘 갖추고 있고, 그리고 점동면 옆쪽에 위치한 청안리 시내까지도 자차 5분이면 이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인프라 또한 아주 훌륭합니다. 자, 분양가 1,000만 원 인하한 아주 넓은 마당을 쓰면서 실내 면적까지 잘 나온 전원주택 외부부터 내부까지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가보시죠. 자, 오늘 소개해드릴 전원주택의 도로에 나와 있는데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두 가지로 지금 분양을 하고 있는데, 안쪽 주택은 분양가 3억 7천만 원입니다. 조금 더 대지가 넓고요. 제 왼쪽 편에 보이는 이 도로는 저 안쪽만 사용하는 도로이기 때문에 제가 주차 한 2대 이상을 하셔야 된다 하시면 저 안쪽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분양받으셔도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서 있는 곳은 단지 내 도로거든요. 단지 내 도로는 약 4m 정도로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양방향 교행하기에 원활하실 수가 있고요. 완전 평지에 아주 고즈넉한 전원 마을로 이루어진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의 주차장은 이곳으로 빠져 있습니다. 지상주차, 병렬주차로 2대 하실 수가 있고요. 조금 차량 관리 하신다면 하면 위에 렉산을 씌워가지고 차량 관리까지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공간 폭으로 잘 나와 있고요. 주차하신 다음에 우리 집으로 들어가실 때는 이 대문을 통해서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 펜스는 약간 원목 느낌으로 해서 아주 깔끔하고 디자인이 잘 들어간 펜스로 마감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들어가는 진입로 쪽으로는 모두 현무암 지짐석을 통해서 눈이나 비가 왔을 때 질퍽거리지 않고 이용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지금 나무를 쫙 심어드렸거든요. 이 나무는 1년에 거의 20, 30cm가 자란다고 합니다. 그래서 앞쪽에는 뻥 트인 view가 아니라서 이 나무가 자란다면 우리 집 마당을 조금 더 프라이빗하게 이용할 수 있는 게 장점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잔디 마당은 계획관리 지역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넓게 잘 나왔습니다. 대지 면적이 124평인데요. 대형견 아이들 뛰어놀기에 상당히 좋은 구조로 잘 나와 있는 상태고요. 안쪽으로는 조명도 설치되어 있으면서 간단하게 텃밭할 수 있는 공간까지 마련을 해주셨고, 그 옆쪽으로 부동수전이 있습니다. 잔디마당을 관리하거나 제가 지금 이제 서 있는 이 석재 테라스 공간도 넓기 때문에 수전으로 해서 물 청소하기도 괜찮은 공간을 보실 수가 있겠어요.
이쪽 석재 공간은 거의 2m 이상 폭으로 나중에 sunroom 설치하시기에 괜찮은 공간을 보실 수가 있고, 뭐 1층 방과 그리고 주방창 그리고 거실창까지 모두 다 이용할 수 있게끔 연결이 쫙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건물 외관은 투톤으로 해서 세라믹 siding 이용해 주셨거든요. 화이트와 블랙이 조화가 아주 잘 되어 있고, 자, 단층 주택의 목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향은 남향으로 빠져 있기 때문에 햇살도 아주 잘 들어오는 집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실내는 이 석재 테라스 공간을 쭉 통해서 이용하실 수가 있고, 위에는 약 1m 정도의 포치까지 잘 나와 있습니다. 기본적인 방화문과 디지털 도어락 잘 설계가 되어 있고요. 자, 이 집은 35평이에요. 실내 면적을 상당히 넓게 잘 쓰실 수가 있는데 구조 또한 훌륭합니다. 일단 전실 자체도 4칸의 신발 수납장 그리고 거울까지 들어가 있어서 옷매무새 점검하기 좋고, 전체 화이트 톤의 인테리어가 아주 인상적이면서 바닥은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일괄 소등 스위치도 있기 때문에 외출하실 때 편하게 불을 껐다 켤 수 있는 멋진 옵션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중문은 삼연동 중문으로 이용을 해주셨네요. 바로 이동해 보도록 하시죠. 실내로 들어오게 되면 바로 정면으로 해서 욕실과 방 두 개를 보실 수가 있고, 그대로 저를 따라와 보시겠어요? 이렇게 도시면 자, 멋진 거실과 주방이 딱 분리되어 있으면서 안쪽으로는 마스터룸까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서 있는 곳이 이제 거실인데요. 거실 자체 폭도 거의 한 5m로 굉장히 넓게 되어 있으면서 위쪽으로는 층고가 3m 정도의 높은 층고를 잘 갖추고 있기 때문에 개방성이 상당히 훌륭합니다. 가운데 쪽으로는 원목 느낌의 실링팬 그리고 우물형 천정으로 해서 더욱더 개방감이 훌륭하고요. 안쪽에는 보시면 양쪽으로 또 열 수 있게 창호를 만들어졌습니다. 지금 LG 하우시스 이중창호로 사용해 주셨고 안쪽에 남향이기 때문에 단열까지 아주 훌륭합니다. 그리고 제가 서 있는 곳이 이제 아트홀 공간인데요. 아트홀 공간은 뭐 따로 디자인이 되어 있지 않고 실크 벽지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대형 TV나 TV단에 놓으셔도 충분히 설치를 하실 수가 있고요. 곳곳에 콘센트까지 완벽하게 다 설치를 해주셨어요. 그리고 소파 공간도 한 4인용 소파 놓으신다면 딱 적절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 거실 앞쪽으로 들어오시면 또 주방 공간이 있는데요. 제 오른쪽 편에는 주방 가구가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왼쪽 편에는 이렇게 다이닝 룸이 따로 배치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구조가 상당히 좋죠. 여주에서 이런 집 보기 드물 거예요. 그만큼 인기가 괜찮은데 분양가까지 인하가 됐다고 하니 더욱더 메리트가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쁜 등 밑으로 해서 6인용 식탁까지 충분히 배치가 가능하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도 창호가 있기 때문에 앞쪽으로 나가실 수가 있을 뿐더러 여름에는 활짝 열어놓고 뭐 sunroom 설치하신다면 실내 공간의 연장선으로 사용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반대편으로 해서 메인 가구는 기역자 구조로 배치를 해주셨습니다. 동선이 상당히 편리하죠. 여기는 인덕션에 3구 가스레인지에 싱크볼, 환기창도 다 되어 있고요. 여기는 양문형 냉장고 한 대 들어갈 수 있게끔 냉장고 박스까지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한 대라고 해서 전혀 서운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이 문을 열면 멋진 다용도실과 세탁실을 보실 수가 있어요. 엄청 넓습니다.
자, 지금 요 밑으로 해서 세탁기 공간 딱 나와 있고요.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이 옆쪽으로 해서 여분 냉장고 한 대 두실 수도 있는 엄청난 공간이고, 여기에 또 보시면 보조 주방이 있네요. 냄새나는 음식 조리하실 수 있게끔 1구 인덕션과 그리고 싱크볼에 대형 환기창까지 깔끔하게 마감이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방 뒤편으로 해서 마스터룸 공간을 보실 수가 있거든요. 마스터룸은 아주 반듯하게 잘 나온 상태예요. 벽지도 약간의 그레이 톤으로 해서 아늑한 느낌을 받는 방으로 보실 수가 있고, 이쪽에 딱 침대 퀸 사이즈 놓으실 수 있고, 앞쪽에 TV선이나 콘센트가 있으니까 TV를 설치하셔도 좋고 화장대 같은 거 놓으셔도 충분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남향으로 빠진 멋진 환기창도 잘 설치가 되어 있어서 환기뿐더러 이런 햇살까지 잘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모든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자, 마스터룸이라고 한다면 욕실과 드레스룸이 또 따로 빠져 있어야 되잖아요. 이쪽 드레스룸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엄청나게 넓은 드레스룸은 아니지만 자, 시스템장이 이쪽으로 하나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부부들의 옷 정도는 수납이 가능하고요. 부족하시다고 하면 이쪽에 뭐 수납장도 있고, 조금 폭은 좁아지겠지만 이 한쪽으로 설치하신다면 충분히 보관을 하실 수가 있는 드레스룸 공간 보셨고, 그 옆으로는 욕실입니다. 욕실 구성 자체가 아주 좋아요. 타일도 그렇고 전체 화이트 도기가 상당히 깔끔해 보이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양변기와 카운터형 세면대, 그리고 샤워할 수 있는 샤워 부스가 있습니다. 이렇게 닫아놓고 이용하신다고 하면 해바라기 수전이 있어서 상당히 쾌적하게 물튀김 없이 이용하실 수 있고요. 환기창도 아주 크게 잘 나와 있어서 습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맞은편에 아까 보셨던 두 개의 방과 욕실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쭉 따라오게 되면 들어왔었던 중문 앞쪽으로 해서 배치가 되어 있는데, 자, 지금 문을 닫아놨거든요. 이 방부터 한번 보시죠. 야, 이 방도 상당히 좋습니다. 거의 면적은 마스터룸 면적과 침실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체적인 가구 배치 넉넉하게 하실 수가 있고, 시스템 에어컨이 이 앞쪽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역시나 여기도 남향으로 배치된 환기창도 설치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 자, 서브룸인데도 불구하고 여기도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제가 손님들 모시고 왔는데 각 방마다 이렇게 드레스룸 있는 걸 상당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자녀들의 방으로 쓰신다고 하면 뭐 옷은 넉넉하게 이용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바로 옆쪽에 또 다른 방을 한번 보도록 하시죠. 자, 이 방은 소형 가족분들이라고 하시면 여기 한쪽을 다 드레스룸을 짜셔도 되고 서재 같은 걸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손님들의 뭐 게스트룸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겠습니다. 다양한 뭐 매립 등 시스템 에어컨 전체적인 뭐 디자인은 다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약간 옆쪽 집이 보이기 때문에 방범창을 통해서 또 막아주신 것을 보실 수가 있고, 가운데 쪽 이런 데드 스페이스 공간도 수납장을 통해서 다 이용을 해주셨습니다. 여기 욕실 용품 같은 거 딱 놓기 괜찮을 것 같고요.
들어오시게 되면 공용 욕실도 아까 안방 욕실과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샤워부스가 있는 게 큰 특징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기본적인 카운터형 세면대와 양변기, 동일한 수납 공간까지 다 이용을 해주신 욕실 공간까지 잘 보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든 공간 확인해 봤고요. 감상평 한번 남겨보도록 할게요. 자, 여주시 점동면 처리에 위치한 단층 전원주택 확인해 봤는데요. 분양가가 1,000만 원 인하가 됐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촬영을 하게 됐는데 분양가 3억 6천만 원, 이제는 아주 괜찮은 금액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대지 면적이 124평에 연면적이 35평입니다. 방 3개, 욕실 2개인데 드레스룸까지 다 잘 갖추고 있어서 어느 분이 오셔도 이 집 구조는 만족할 만한 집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아주 고즈넉한 전원 마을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조용하고 한적하게 거주를 하고 싶은 분들에게 적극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집뿐만 아니라 옆쪽에도 동일하게 건축이 된 집이 있는데요. 이것보다는 대지 면적이 넓기 때문에 분양가 3억 7천만 원에 책정이 되어 있고요. 나오시면 이 두 개 다 비교해서 직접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설명드린 모든 부분은 아래 유튜브 정보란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상담을 원하신다 하시면 상단에 위치한 번호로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더좋은집 최민석 팀장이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